뭐 있는지 알려줘.
참기름, 고추장, 약과, 비빔밥.
참기름. 귀엽다. 약과 샐러드. 비빔밥 열어봐요.
먹자.
먹어볼까요? 아, 너무 뜨거워. 열심히, 또 열심히. <laughs> 고추장 너무 귀여워. 쓰고 싶지 않은데 이거. 손뽕으로. 힘 없어, 오빠 해줘. 해줘. 와. Thank you. 참기름씩.
참기름 줘.
참기름 해주세요. 와. 오, 신기하다. 처음 본다, 이거. 보통 플라스틱 주지.
이거 거의 집에 안 들려 아무것도.
아, 그치. 오케이. 이제 비벼서. 우, 힘들어. 아.
그렇지.
고추. 좋다. 어때? 맛있어? 어, 고추장 맛있네. 음.
피클? 이게 맞나? 피클?
포포리나.
<laughs> 뭐 버리나? 아이고, 핫 피클. 이게 어떤 어떤 스타일이야?
고기 먹을 거야.
후회했어? 나도 조금. 선택 메뉴는 닭고기도 있었는데 우리 오빠 둘이 비빔밥으로 했어. 괜찮아.
이거 먹으면은 이제 이 주 동안 한식 못 먹는다고 말해줘.
오빠 방금 말했잖아.
안 돼. 들린다.
아이, 그래도 오빠 이거 먹고 어쨌든 한식 거의 이 주 동안 먹을 수 없잖아 우리. 맨날 sticky rice나 팟타이 먹거나 한국 음식을 좀 그리울 거지. 왜 그렇게 적지? 너무 적지 않아? 우리 두 번 먹는 거야? 한 번?
한 번인 건데.
어. 고추장? 거기 들어있어? 들어있지? 고추, 고추장 난 없지. 잘못 놓은 거지 뭐.
피클 빼면 괜찮아.
어, 가져가면 돼, 그냥. 그래 가서 먹으면 돼.
와, 너무 배고팠어. 우리 열두 시쯤 먹고 카페에서 간단하게 커피랑 밥 먹고 이게 진짜 첫 식사야 마리한테. 더 먹고 싶지? 달라고 하면 되지. 아니, 내 친구, 수원 친구.
남아있으면 줄걸?
응, 줄 거야. 내 수원 친구도 그렇게 말했어. 배고프면 너 말해. 어쨌든 추가해. 몇 개 있어. 다른 사람 다 서비스 끝나고. 남자,
딱 한 개, 딱 한 개 있을 수는 있어, 그치?
응,
조금 더 비싸야지.
맞아. 아, 그리고 뭐.
여자한테도 솔직히 말하면 좀 부족하지, 양이. 여섯 시간 동안. 응. 그걸 먹어. 기다려.
아니지.
그렇게 먹어?
그냥 못 들어먹는 거야.
말이 바터 싫어해. 그래서 내 것도 못 먹.
딱딱해.
뭔데? 방금 판 아니야?
치즈, 치즈.
치즈. 우, 체다 치즈. 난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이야. 비빔밥 칠 점. 빵 사 점?
맛있, 맛있, 맛있.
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 그리고 이런 샐러드도 있거든요, 여러분. 아이스크림.
크게 또 맛있어.
또 치즈.
너 되게 좋아해.
치즈, 아, 치즈케이크. 바스킨 로빈스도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치즈케이크. 뉴욕 치즈케이크. 아니, 한국 사람들이 왜 이런 샐러드 좋아하지? 좀 설명해 줄 수 있어? 뭐? 한국 사람들 왜 이런 샐러드 좋아하지?
안 좋아해.
안 좋아해? 뭔가 느낌은 아니야.
꼭 외국인
유럽에서 뭐 그럴 수- 그렇게 먹을 수 있지만 러시아에 절대 안 먹고 파스타랑 야채. 응.
맛없어요.
응. 그래서 바로 밥 먹고 우리 디저트로 가자. 오늘 디저트
짭짤해서 맛있다. 맛있다.
내 거 먹는 거야? <laughs> 이거랑
맛있네. 사람 먹으니까.
오, 아, 아, 한국 그리워. <laughs> 아니, 이거 먹을 거야.
뭐
<laughs> 먹어, 넌 답이야. 음, 음, 부드러워. 꿀딱. 음, 음, 조금, 아, 아, 나 따뜻한 티 있으면 좋겠어. 음,
보통 티 주는데 아이스크림 주네.
음.
왜 그러냐?
말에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야. 말에 아이스크림 좋아하니까. 설탕 플러스 설탕 콜라? 부드럽지? 음, 좋아. 한 입 꽉! 식사 끝났어?
띠띠띠.
그치? 이미 먹었는데.
커피, 깔딱 커피.
그래. 아, 아이스크림? 아이스크림? 여기 미니 숟가락도 있어. 오케이, 먹어보자.
밥 남은 거 있냐고 물어봐 주면 안 돼?
응?
밥 남은 거 있냐고.
물어봐.
부끄러워.
왜?
약간 돼지.
물어봐. 부족해. 남아있는 거 먹어. 치킨이나 뭐. 어쨌든 사람들이 아마 저기 자리 백 퍼센트 남아있어.
인원수 맞게 하겠지.
응?
인원수 맞게, 맞게 하겠지.
아니, 항상 다른 사람들보다 더 추가하는 거야. 혹시 모르니까. 그래서 물어봐. 바스킨로빈스랑 저 맛이 너무 달라.
어떻게? 어떻게? 맛있어?
아직 모르겠어, 솔직히. 괜찮은데 내가 기대했던 치즈케이크 맛이 아니야.
아, 맛있네.